여러분 혹시 아세요? 칠십 세가 넘으면 우리 몸의 근육이 매년 일 퍼센트씩 줄어든다는 사실을요. 그 말은 십 년이면 근육의 십 퍼센트가 사라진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이게 단순히 힘이 약해지는 문제가 아닙니다. 근육이 줄면 면역력도 떨어지고 골절 위험, 심지어 치매 위험까지 커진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요. 건강하게 오래 사는 게 중요한 요즘, 이 영상이 여러분의 삶을 바꿔드릴지도 모릅니다. 노년에 건강하게 사시는 분들에겐 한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바로 단백질을 충분히 챙겨 드신다는 거죠. 오늘은 여러분께 단백질이 꼭 필요한 다섯 가지 이유와 쉽게 실천할 수 있는 세 가지 방법을 정리해서 알려드릴게요. 영상 끝까지 보시면 십 년 젊고 건강하게 사는 비법을 아시게 될 겁니다. 먼저 근감소증을 예방해야 해요. 단백질이 부족하면 가장 먼저 오는 게 근감소증입니다. 근감소증은 단순히 팔, 다리 근육이 약해지는 게 아니라 심장, 폐, 장기까지도 영향을 받아요. 용할아버지 이야기를 해볼게요. 칠십오 세인데 기력이 없고 감기를 달고 사셨어요. 근육량을 검사해보니 또래보다 삼십 퍼센트나 낮았죠. 이유요? 고기는 소화가 안 돼서 거의 안 먹어요. 그래서 제가 계란찜, 두부조림 등 간편한 걸 만들어 드시게 했더니 삼 개월 뒤 근육량이 눈에 띄게 올라가고 감기도 안 걸리셨어요. 이게 바로 단백질의 힘입니다. 다음은 당연하디 당연한 면역력 향상이에요. 면역세포, 백혈구, T세포, B세포 다 뭐로 만들어지는지 아세요? 단, 백, 질. 제 지인도 육십 대인데 겨울만 되면 감기를 달고 살았습니다. 혈액검사에서 알부민 수치가 낮게 나왔고 그 원인이 단백질 부족이었죠. 계란찜, 연두부, 요거트 같은 걸 하루 두 끼씩 챙겨 드시게 했더니 육 개월 후에는 감기 한 번 안 걸리고 활력이 넘치셨어요. 면역력은 단백질 없이 안 만들어집니다. 세 번째는 심혈관 건강인데요. 많은 어르신들이 콜레스테롤 수치 때문에 고기를 줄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단백질을 줄이고 탄수화물이나 단 걸 늘리는 것이에요. 제가 아시던 어르신은 고기는 안 먹었는데 콜레스테롤 이백오십, 밥, 과일, 단 음료는 많고 반찬은 젓갈류 위주였죠. 그래서 콩, 두부, 견과류, 두유로 바꾸셨고 육 개월 만에 콜레스테롤 수치가 이백십으로 뚝 떨어졌습니다. 네 번째, 피부와 머리카락 건강이에요. 여러분, 피부 탄력 없고 머리카락 빠진다고 고민되시죠? 피부, 머리카락도 단백질, 특히 콜라겐으로 구성돼 있습니다. 제 아내가 다이어트 한다고 단백질 줄이고 선식만 먹었더니 피부는 푸석, 머리는 빠짐. 계란, 두유, 견과류 챙겨드리게 하니까 한 달 만에 확 달라졌어요. 계란 노른자에 있는 비오틴이 머리카락에 정말 좋답니다. 마지막으로 골다공증 예방입니다. 뼈 건강엔 칼슘? 맞습니다. 그런데 칼슘은 벽돌이고 단백질은 시멘트입니다. 시멘트 없이 벽돌만 있으면 집 안 서죠. 칠십사 세 할머니, 우유는 하루 두 잔 마시는데도 골다공증, 단백질이 없으니 칼슘이 뼈에 붙지를 못한 거예요. 계란, 생선, 두유를 꾸준히 드신 결과 육 개월 후 골밀도 오 퍼센트 상승. 나이가 많아도 뼈는 좋아질 수 있습니다. 누구나 쉽고 간편하게 올바르게 단백질을 섭취할 수 있는 실천 방법 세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일 점 부족할 땐 보충제 활용. 식욕 없고 씹는 것도 힘드시다면 단백질 보충제도 방법입니다. 단, 보충제는 보충일 뿐 자연식이 우선입니다. 이 점 나눠서 섭취. 한 번에 많이 먹는 것보다 아침, 점심, 저녁 나눠서 소량씩 먹는 게 훨씬 좋습니다. 삼 점 동물성과 식물성 단백질 균형. 계란, 두부, 콩나물국, 새우 이런 식으로 조합하면 맛도 흡수율도 최고입니다. 추천 비율은 동물성 육십 퍼센트, 식물성 사십 퍼센트. 여러분, 지금 칠십 세시라면 팔십 세에도 건강하게 계단 오르실 수 있고 지금 팔십 세시라면 구십 세에도 손자, 손녀랑 놀 수 있어요. 늦지 않았습니다. 오늘부터 실천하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댓글로 단백질 오늘부터 챙겨 먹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도 꼭 눌러주세요. 건강한 노년, 혼자만의 일이 아닙니다. 이 영상을 부모님, 친구, 이웃에게 공유해주세요. 오늘도 건강하시고 내일은 더 건강하세요.